동학이 뭐냐고 정리를 하자면 도올 선생은 그랬습니다. 동학은 눈물이다. 최소한 30만에서 50만 명의 조선의 민중이 목숨을 던졌다는 거예요. 조선시대 인구가 1800만 명으로 본다면 최대로는 100명 중에 3명이 이 동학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했다는 거죠. 이들은 왜 목숨을 걸고라도 동학을 추종했는가 하면 그 정신은 보국 양민으로부터 개벽에 이르는 의식적인 행동이라는 거죠. 조선의 계급사회에서 개인의 존귀와 평등을 찾으려고 죽음도 불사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100년이 훨씬 지난 지금 이 사회는 어떨까요? 저는 여전히 계급사회로 존재하고 있다고 봅니다. 최근에 우리나라 출산율이 세계에서 꼴찌라고 야단들이죠. 왜 아이를 낳지 않겠습니까? 1% 기득권 부류에서 많게는 10%의 인간들만이 살만한 세상이고 나머지의 삶은 어렵다면 그 나머지 사람들이 후손을 번성시킬 이유가 없는 것이죠. 세상이 가진 자와 진 자만이 살만하다면 종국에 가서는 그 가진 자와 진 자도 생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무국대도라고 하는 것도 한계가 없는 보편적인 길이라는 뜻인데 이 더불어의 개념이 실종된다면 그 누구도 살아남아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동학의 핵심은 인내천과 시천주 사상입니다. 인내천이라 함은 사람과 모든 생명을 하늘님같이 존중하며 함께 살아가는 하늘 사람의 삶을 실천하자는데 그 뜻이 있다지요.
이는 동학의 목적이 지상천국을 이루는 길입니다. 인간이 곧 하느님이라는 신념이 곧 시천주입니다. 나의 몸 전체가 천주인 것이라는데요. 당시에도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양반과 상민을 차별하지 않고 노비 제도를 없애며 여성과 어린이 인격을 존중하는 사회를 추구하였으니 이미 120여 년 전에 우리 민족에게는 이렇게 진보적인 사상이 우물 튼 것이죠. 링컨이 노예 해방을 선언할 때가 1863년이니까요. 우리는 이미 그때 사상적으로 선진국 반열에 있었던 것이죠. 영국이 여성 참정권 운동이 시작한 때가 또한 1850년대니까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맘때 동학에서 여성과 어린이들의 인격을 존중하자는 운동이 인 것이죠. 당시에 일본은 사무라이 무리들의 불만을 잠재우려고 침략전쟁에 매몰되어 내부적으로는 민중의 삶이 피폐하기 짝이 없었던 때입니다. 이렇게 동학의 개벽사상을 살펴보면 우리 민족은 이미 오래전부터 민주시민의 소양을 갖추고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의 역사가 일제에 강점되어 36년간의 식민생활과 이승만에서부터 노태우까지 40, 50년 연속되어 온 독재사회를 거치면서 동학사상이 실현되지는 못하다가 김영삼의 문민정부 때부터 과거를 청산하고 조금씩 달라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현상은 지속되지는 못했습니다. 민주세력과 수구세력이 국가의 통치를 번갈아 하면서 오늘에 이르고 있는 것이죠. 불문에도 수처작주, 입처개진이라는 가르침이 있는데요. 세상에 가장 존귀한 대상은 자신인 것이죠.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결코 남을 사랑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게 자존감이고 특히나 노후를 맞는 세대에게는 중요한 덕목이라 하겠습니다. 제가 재래시장에서 주차관리원으로 일한 적이 있는데요. 따지자 보면 비루한 인생이죠. 저는 거기서 일을 하면서 비슷한 처지의 동료들을 관찰하기를 즐겨 했더랬습니다. 거기서 체험한 몇 가지 경험담을 이야기해 볼까요? 하루는 재래시장과 붙어있는 아파트 경비가 와서는 아파트 시설물 수리를 영선반에 부탁했는데 자신과 같은 경비원들을 무시해서 잘 고쳐주지 않는다고 불만을 토해요. 사실 뭐 주차장 포스를 보고 있는 저나 그 경비 아저씨나 수리를 해준 영선반이나 뭐 비루한 신세죠. 그리고 대형마트가 판치는데 재래시장에서 장사하는 상인들도 그저 뭐 그렇게 썩 형편이 좋지 않은 비루한 신세입니다. 근데 그 아저씨가 이런 게 다 정치가 잘못돼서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그 정치가 어떻게 잘못된 거냐 하고 물으니까는 노무현이나 김대중 같은 이가 정치를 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당시에는 노무현이나 김대중 같은 분이 운명을 달리한 지가 벌써 수년이 지났는데 말이죠. 이 사람은 왜 연관성도 없는 김대중 노무현을 욕하고 있는 걸까요? 주차장 포수에 앉아 있으면 관리 사무실에 나이 많은 관리과장이 수시로 내려와서 마치 주입이라도 시키듯이 말을 하는데요. 말하자면 무식한 나한테 세상 물정을 가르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시장 2층에 입주해 있던 정형외과 병원이 딴 데로 이사를 갔는데 그게 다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주 52시간제 정책 때문이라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 주 52시간제는 300인 이상 사업장에만 적용하고 그것도 시행 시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정형외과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정형외과 직원이 뭐 채 10명도 안 되거든요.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분명한 가짜뉴스인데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주입을 시키려고 해요. 그래서 내가 그런 소식은 도대체 어디서 듣느냐고 했더니 중앙일보에서 났다는 거예요. <laughs> 이제 중앙일보에서 났으니 틀림없는 사실이라는 거죠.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조중동이라 해서 가장 신뢰성이 떨어지는 매체가 그 세 매체죠. 우리나라에서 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평가가 그래요. 특히나 애국을 강조하는 조선일보는 6.25 때 김일성 만세를 불렀던 매체 아닙니까? 그리고 재래시장 안에는 찻집도 여러 개 있고 식당도 많은데 낮 시간에는 주로 노인들이 몰려와서 시간을 때우고 그러는데 점심 먹으러 식당에 가면 구석에 할머니들 몇이 앉아서 수다를 떠는데 다 들리죠.
문재인이 북한에 쌀 200만 톤을 퍼주고 국민연금 2조 원을 몰래 빼서 퍼줬다는 거예요. 쌀 200만 톤을 퍼주자면 그 물량이 어마어마해서 전국에 있는 덤프트럭이 총동원되어도 한 달 이상은 퍼날라야 하는데, 그런 그 야단 법석을 그들이 성경처럼 믿고 있는 초중등이 보도를 안 하겠습니까? 어떻게 몰래 퍼줍니까? 조금만 생각이 있다면 그것이 가짜라는 것을 단박에 알 수 있는데 이 할머니들은 왜 신지처럼 믿고 있는 걸까요? 한때 문재인이 판문점에서 김정은을 만나고 하면서 남북이 곧 경제협력이라도 할 듯이 한 적이 있는데요. 주차장 보수 앞에 찻집을 하는 사장, 그 양반은 뭐 노인도 아닌데 와서는 또 그럽니다. 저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문재인이가. 미국에 부탁해서 미사일 한 방만 터뜨리면 모든 게 끝나는데 왜 저런 난리를 하느냐 이거예요. 이 상대적으로 젊은 이 양반도 극우 성향을 거침없이 드러내는 이 현상은 도대체 뭘까요? 동학사상의 근본이 민중이 깨어나라 이것을 가르치고 있는데 100년이 훨씬 지난 지금에도 민중들은 한 틀에 갇혀있는 이 실정은 어째서 그런 걸까요? 하하하.